안녕하세요, 패그입니다. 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원피스 모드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거든요. 이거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도 업데이트가 이미 돼 있을 수도 있지만 일단 현재 시점에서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데이트가 되기 전에 이제 또 제가 미처 설명하지 못한 부분 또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설명을 오늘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이 모드 제작자분의 유튜브가 있거든요. 그 유튜브를 보고 리뷰 영상을 만드는데 리뷰 영상에도 없는 업데이트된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런 업데이트된 내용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진짜 업데이트가 아마 되면은 그 다음 주에 영상이 업로드 될 것 같네요. 그럼 바로 미처 보지 못했던 부분들 확인해보러 가시죠. 자, 일단 첫 번째로 원피스 원작에서 나왔죠. 샹크스의 쌍둥이 동생 피거랜드 샴록입니다. 자, 샹크스의 쌍둥이 형인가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의 기사단 피거랜드 샴록 생겼습니다. 망토 쓰고 있고 옷이 굉장히 멋있네요. 기사처럼. 이거 눈에 상처가 없는 샹크스의 모습. 네, 완전 똑같이 생겼거든요, 쌍둥이랑. 이야, 피거랜드 샴록. 또 모든 게 해결이 됐었죠. 이제 오로성에 들어간 샹크스는 뭐냐. 샹크스 알고 보니까 이거 루피 배신하고 세계정부 편으로 가는 거 아니야 했는데 쌍둥이 형이었다. 예전에도 이제 샹크스 복제설 막 이런 거 있었거든요. 그게 진짜일 줄은 몰랐는데 근데 이제 샹크스랑 똑같이 생긴 게 두 명이었습니다. 네, 아무튼 마크에도 이렇게 추가됐다는 거 바로 샹크스랑 한번 붙여볼게요. 뭐 아직 스킬이 나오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냥 붙어봐. 사황 샹크스. 얘는 한쪽 팔이 없거든요. 오, 신기술 쓰면서. 오, 근데 버티네요? 기술 두 번 맞았거든요? 레이저랑 신기술? 오, 검기는 똑같이 빨간색의 모습. 오, 무장색도 있나봐요. 아, 근데 카무사리 버텼습니다? 오, 꽤 센데? 뭐 실제로도 굉장히 셀 것 같거든요. 이제 신의 기사단 중에 제일 셀 것 같은데 카무사리 한 번 더. 오, 꽤 잘 버팁니다. 근데 스킬은 없어요, 아직. 네, 만화에서도 안 나왔기 때문에 기본적인 검술만 쓰는 모습. 오, 패왕색 레이저. 샴록 컷. 오, 뭐야? 샹크스 뒤질 뻔했는데요? 샴록 개세게 나왔는데? 아니, 스킬을 안 쓰고 이렇게 한다고? 와, 이건 좀 놀랍네요. 뭐 샹크스 뒤질 뻔했네, 진짜로. 아니, 카무사리도 은근 많이 썼는데 샴록이 버텨냈었거든요? 야, 근데 이 정도까지 몰아붙이고 죽네요. 네, 아무튼 샴록 추가가 되었었고요. 꽤 세네요. 이건 좀 놀랐네. 아직 스킬이 없어서 약할 줄 알았는데 굉장히 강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싸울 때 보셨겠지만 이 샹크스의 레이저 기술, 제가 리뷰 영상이었나? 뭐 어디 누구랑 붙일 때 뭐 이런 게 있었어? 하면서 놀라는 게 많이 보였었는데 그 레이저, 패왕색 레이저 기술을 저도 쓸 수 있습니다. 샹크스를 좀 고르고요. 일단 샹크스 골라서 칼을 들어주면은 되는데 여기서 우클릭을 누르면 나간답니다. 칼 들고 우클릭. 오, 진짜네.
그죠? 이거 어느 정도인지 한번 봐야겠는데요. 해군 꺼내보면은 모건? 뒷기손 모건? 오, 20%? 잡줄들은 다 한방이고요. 이게 단일 그게 아니네. 단일 타격이 아니네. 약간 스플래시 데미지로 나가네요. 두 명 겹쳐 있으면은 여기 되네. 타시기는 꽤 버티네. 이렇게. 자, 그리고 자, 이거 어쩌다 보니까 나와버렸는데 스모커가 추가됐습니다. 네, 샹크스의 이 패왕색 레이저는 그냥 샹크스 고르고 칼 들고 우클릭 누르면 됩니다, 여러분. 아무튼 이런 기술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추가된 아까 이거 해군 소환하다 나와버렸어요. 스모커, 우리의 이 스모레기, 스모레기가 추가됐습니다. 갑자기 나와서 좀 깜짝 놀랐는데 이렇게 무기로 이 흰색 해루석 뭐라고 하죠 이런 거? 해루석 막대기 그냥 이런 거 들고 다니고요. 그다음에 정의 이렇게 써있네요 여기. 그다음에 이제 이 백발의 모습. 또 스모커가 진짜 쓰레기로 유명하죠. 뭐 그래도 원피스 초반에는 막 루피도 잡고 드래곤한테 제압당하도 보고 드래곤이랑 싸우면 몇 안 되는 인물이거든요. 아, 유일한가? 아무튼 싸운 것도 아니긴 한데 사실 초반에 활약이 좋았습니다. 뭐 강력한 줄 알았던 에이스와 비비면서 와, 스모커 세다. 비중도 많고요. 루피 일행을 계속 쫓아다니면서 엄청난 비중을 보여줬지만 나중에 가면서 이제 도왕한테 발리고 많은 수모를 겪었습니다. 기술도 화이트 블로우밖에 없기 때문에 해군 중장한테도 발리지 않았나? 아무튼 무장색이 나온 뒤로는 스모커가 활약을 별로 못하긴 했습니다. 아무튼 그런 안타까운 과거를 가진 스모커인데 바로 이 스모레기와 에이스랑 붙여보면서 전투력 한번 볼까요? 흰수염의 2번 대대장 에이스입니다. 자, 바로 선방 날리는 에이스. 자, 일단 둘이 전적은 우리 둘이선 승부를 가를 수 없어 이러면서 항상 무승부였거든요. 어? 어? 아니 스모레기야 이거 실화야? 벌써 죽었어요? 아니 근데 너무 빨리 끝났잖아. 원래는 둘이 무승부가 나야 되거든요? 둘 다 자연계라? 심지어 에이스는 무장색이 없어서 타격을 못할 텐데 스모커를 연기와 불이기 때문이죠. 근데 개발렸네요. 심지어 무장색이던 사보조차 그 극장판에서 이제 스모커한테 나랑 승부가 안 나 막 이랬거든. 아니 스모커 너무 약한데? 네, 사보 알이 두 개거든요. 이거 열매 먹기 전인가 하나는? 둘 다 똑같이 생겼네. 일단 두 명 다 붙여보겠습니다. 사보랑. 일단 동시에 싸워봐. 와, 너무 약해. 오, 여기가 불기술 쓰네.
와, 근데 둘 다 처참히 끝나는 모습. 둘 다 불쓰네요. 근데 왜 둘이 다른 거지? 아무튼 이렇게 스모레기 역시 뭐 모드에서도 쓰레기네요. 스모커 추가되었습니다. 오, 잠깐만, 근데 이거 아이스크림 꼬마도 있는데 걔랑 만나면은 좀 뭐가 어떻게 되나? 여기 있다. Girl holding 3 ice cream. 자, 이게 실제로 만화에서 스모커랑 부딪히거든요. 아, 뭐 없네요. 자, 이제 이 아이스크림 꼬마 여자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상디가 몹배틀 모드를 써서 붙여도 여자는 안 때린다고 합니다. 일단 싸움은 안 걸리죠? 몹배틀까지 써서 해볼게요. 뭐야, 얘는 넘어진다. <laughs> 상디도 때리는 모션은 나오는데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 뭐야, 이게 넘어지는 거였어? 이게 싸움을 걸어야? 잠깐만, 이러면 스모커랑도 저기 할 수 있겠는데요? 아이고, 스모커 두 개 죽여버리는데? <laughs> 잠깐만. 이건 상디 때문에 뭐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근데 뭐 얘도 몹배틀을 한번 써볼게요. 오우씨, 오! 아니, 스모레기련 이거 뭐야 이 새끼. 아니, 스모레기는 그냥 죽여버리는데요? 원작에서는 아이스크림 5단으로 다시 사먹게 했거든요. 근데 야, 여기선 죽여버리네. 근데 상대는 안 때리는 모습. 나 저 다양한 여자를 꺼내도, 자, 어우, 알비다가 죽였어요. 근데 알비다도 때리지 않는 모습. 아무튼 이렇게 여자는 절대 죽이지 않는 상디가 이게 몹배틀 모드로도 싸움을 걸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런 기믹, 여자를 패지 않는 상디가 업데이트가 되었네요. 다음은 이제 신기술이 추가가 된 건데요. 지저스 바제스와 조주가 그 산 던지기인가요? 그런 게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자, 일단 다이아몬드 조주고요. 근데 얘는 누구랑 붙여보요? 일단 상디랑 붙여볼게요. 오, 조주 다이아몬드 변하는 거 보소. 뭐 신기술이 있다는데, 오, 이거 잡기 기술인가? 아무튼 이게 똑같은 게 바제스한테도 있다니까 바제스랑 비슷한 부분을 찾으면 되겠죠. 오, 기술 들어가는 상디. 세 번째 모드 같고요. 오, 이거다 이거! 이게 추가됐나봐요. 돌 던지기. 오, 요, 이거 좀 멋있는, 돌이 겁나 큰 걸 던지네요. 오, 조즈 세다. 상디를 이기는데요? 다이아몬드 조즈? 둘 다 약간 왼팔 포지션이죠. 해적왕의 왼팔. 네, 이제 오른팔은 얘도 이제 마르코고, 상디도 오른팔은 조로니까. 근데 또 비비네요? 상디가? 돌 던지기. 오, 이거 마오라의 돌 던지기 그대로 들어갔네. 야, 1% 남기고 상디 이겼습니다. 자, 이제 바제스도 보겠습니다. 바제스도 똑같이 추가가 됐다고 그러거든요. 2년 후 바제스. 얘도 돌 바로 던져줍니다.
야, 돌 던지기. 아, 바제스는 확실히 약한 모습. 푸른발에 상대 나오면 그냥 발리겠네요. 아니 근데 좀 어이가 없는 게 이제 힘 열매를 먹은 녀석이 힘 열매를 먹고 나서부터 저걸 던지거든요. 과연 힘 열매가 맞을지. 이거 물에서, 근데 애초에 스킬이 뭔지를 몰라서. 잠깐만, 이게 물에서 얘가 그게 움직여지나요? 이제 물에서도 돌 던지는 거 쓰면은 이제 얘 열매 없는 겁니다. 물 나오자마자 쓰네. 열매긴 한가 봐요. 야, 근데 열매 없이 저것도 못 던져? 다이아몬드 조주는 하는데, 근데 다이아몬드라 바위를 드는 게 아닐 거 아니에요? 아닌가? 다이아몬드라 드는 건가? 아무튼 뭐 능력자긴 합니다. 힘 열매. 뭐 돌 던지는 기술이 있네. 마오라 기술. 어? 아닌데 물에서 썼다! 지금 물에서 스킬 썼습니다, 이거? 오, 이건 좀 논란이 되겠는데요? 아니, 티치 도대체 무슨 짓을. 야, 바제스 물에서 기술 썼어. 아무튼 이렇게 조주와 바제스의 신기술이 추가되었습니다. 겁나 큰 돌던지기. 자, 그 다음에 또 신캐릭터 추가인데요. 최악의 세대 아푸가 추가되었습니다. 네, 이제 아푸. 얘가 이제 카이도 해적단에 들어갔었죠. 얘도 뭐 바제스랑 붙여볼까요? 그래도 최악의 세대인데 바제스보다는 세야 되는 거 아니니? 또 얘가 뭐 키자루도 두 동강 내고 했었거든요. 아, 근데 열매 능력이 아직 없나 보다. 우리 좀 센 친구인데. 조로랑 루피도 막 고전하고 그랬어요. 아푸 때문에. 카이도우랑 싸우러 갈 때. 근데 아무튼 스킬이 없네요. 최악의 세대 아푸도 추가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무장색 각성 류오가 추가되었습니다. 류오가 추가되었는데요. 자, 루피랑 오뎅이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그 이외의 인물은 일단 얘네 둘 말고는 잘 모르긴 해요. 지금 나왔죠? 이 벚꽃 피는 게 무장색 각성 류오 기술입니다. 방출 무장색이죠. 이게 루피랑 얘네는 쓰거든요. 그래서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야, 좀 멋있네요. 무장색 각성. 이게 뭐 실제 사람이 어떻게 쓰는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도전과제가 있나? 도전과제 한번 볼까요? 이게 무장색인데 패왕색, 견문색. 견문색도 Master the Perfect Guard 이런 게 있네요. 아, 퍼펙트 가드가 잘 되나 보다. 견문색을 활성화하면 가드네요. 견문색이 오히려. 무장색이 가드가 아니구나. 무장색은 오히려 공격용입니다. 무장색 각성 이런 거. 근데 이제 각성을 하면은 류오가 아마 나갈 것 같네요. 아무튼 오뎅이랑 이제 루피는 씁니다, 이 기술을. 그리고 루피가 저 기술이 추가됐어요. 돌진기. 고무고무로 이렇게 갖다 박거든요? 아무튼 이런 기술도 추가됐더라고요. 갖다 박기 기술.
오뎅 이겼네요? 루피가 오뎅을 이기네. 아무튼 이렇게 루피가 기술이 추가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로저의 패왕색 기술을 뭐 루피, 가프, 센고쿠, 카이도 얘네들도 쓴다고는 합니다. 뭐 이미 제 몹배틀 이제 또 많이 붙여봤잖아요. 뭐 카이도랑 로저랑 붙여보고 막 했을 때도 쓰긴 했습니다. 예, 흰수염이랑 로저랑 카이도가 똑같은 기술 쓰고 거프도 똑같은 기술 쓰고, 근데 이걸 센고쿠도 쓰고 막 그런다고는 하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뭐 징베도 스킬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징베랑 에이스랑 싸우면서 마치면 좋을 것 같아요. 해협의 징베와 2번 대대장 에이스. 자, 사실 둘이 무승부까지 갔다고 했었는데 제가 붙여봤을 때는 비등비등했어요. 근데 이제 징베가 신기술이 추가되면서 어떻게 싸울지. 일단 선방 때리는 에이스고요. 오, 징베한테 물이 가나요? 오, 바로 기술 들어가는. 와, 근데 불로 좀 많이 기술을 많이 돌렸는데요, 에이스? 징베도 빨리 그 가라데 같은 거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 바로 써줍니다. 말하자마자. 오, 무장색 충돌. 어? 아, 대염진 쓸라다가 죽었네. 아니, 이제 에이스 처참히 발리는데요? 스킬 잘 굴렸는데도 졌네. 근데 이런 약한 에이스한테도 발리는 스모커는 도대체. <laughs> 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설명하지 못한 업데이트된 내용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마 여기 있는 캐릭터들이 이제 다음 업데이트 때 더 정교해져서 설명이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업데이트가 하도 안 돼가지고 네, 이제 전에 업데이트에서 설명하지 못한 것들 한번 설명을 해봤습니다. 또 스모레기의 임팩트가 가장 강했네요. 이제 징베한테 발린 에이스한테 발린 스모커. 야, 저 스모커는 얼마나 약한 거야? 아무튼 스모커는 스모레기가 맞았다 라고 결론을 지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제발 업데이트 영상으로 봤으면 좋겠네요. 유바!